안녕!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네, 벌써 일주일이 지났는데, 자, 이번 주에도 제가 어떤 영상들을 올렸는지 함께 보고 갈게요. 제가 저번 주에는 예비군을 다녀오는 관계로 그 고민 상담은 안 해드렸는데, 어, 이번 주에는 파스텔로 머리 염색하기, 콜라 슬러시 몰카, 어, 그리고 소주 끓여 먹기, 그리고 저희 본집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었고요. 어, 전생체험이란 영상도 올렸었고, 팬 선물 개봉기도 올렸고, 그리고 컵라면의 재발견이라고 해서 컵라면을 맛있게 끓여 먹는 법도 제가 올렸는데요. 이번 주에는 영상을 무려 일곱 개나 올렸네요. 오늘까지 합하면 여덟 개. 자, 구독자도 벌써 이십만 명이 넘었고요. 그리고 페이스북 구독자도 벌써 오십만, 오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와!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십만 명, 오십만 명 넘은 기념 영상은 제가 다음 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댓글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연들이 있을까요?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신희성님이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왕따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중학교에서 왕따를 당하는데요. 의지, 의지할 수 있는 친구도 제가 신뢰감을 잃어가고 있고요. 여학생 애들마저 저를 왕따시키는 것 같습니다. 계속 유튜브를 보다 보니 으으 님이라는 분이 키즈 크리에이터 이벤트를 하고 광고하고 있더군요. 제가 이 개월 뒤면 중이라서 그런 이벤트를 참가할 수 없습니다. 어, 본인이 왕따 당하는 사연은 별로 안 중요하고, 어, 이 으으 님이라는 분의 그 티비를 받고 싶어하는 글인 것 같네요. 네, 다른 사연 읽도록 할게요. 아, 열두 살 윤재웅, 정말 심각한 문제, 그리고 왕따, 점점, 그리고 자살. 제가 학교 생활하면서 안 좋은 일도 많이 있고 선생님께 손가락질을 받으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어, 그리고 게다가 욕을 저에게만 하시고요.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을 아동학대로 신고를 하려고 해도 겁이 나서 못하겠고요. 엄마랑 이 일 때문에 세네 번을 이야기해왔는데 통하지도 않고, 어, 지금 공부에 많은 관심을 쏟고 또 공부를 못하면 혼나고, 그리고 그게 다가 아니라 친구들한테 잘못한 것이 없는데 욕을 먹고 이 일 때문에 정말 고민이에요. 학교에도 가기 싫어지고. 자, 우선은 선생님이 정말 본인한테 정말 심하게 학대를 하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준다면은 신고를 하시는 게 맞고요. 본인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선생님이 계속해서 학대를 준다는 거는 신고해도 되는 문제고요. 공부를 못하면 혼나고, 저도 어릴 때는 공부 못한다고 많이 혼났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다 <laughs> 겪고 있는 문제라서 이런 것 때문에 자살까지 생각하신 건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잘못한 것이 없는데 욕을 먹고, 잘못한 게 없는데 욕을 왜 할까요? 이게 좀 구체적인 사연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정말 잘못한 게 없는데 욕을 한다면은 그거는 그 친구들이 정말 못된 친구들이죠. 하지만 뭔가 잘못한 게 있어서 욕을 먹고 있는 거면 그 원인을 찾아서 거기에 대한 사과를 하고 오해를 풀면은 욕을 먹을 일이 없죠. 근데 진짜 이유 없이 욕을 한다면은 그 친구들 싹 다 잡아다 그냥 다 신고하세요. 이렇게 막 선생님이 학대를 하고 친구들이 막 이유 없이 욕을 하는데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되죠. 본인이 이렇다고 해서 약해져갖고 자살 생각하고 이러면은 그 사람들한테 지는 겁니다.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공부를 못한다고 하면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서 보여주세요. 본인도 공부 잘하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뭔가 잘하시는 걸 하나를 친구들한테 많이 보여주시고, 그리고 친구들 이유 없이 욕하면은 그냥 가서 당당하게 따지세요. 너 왜 나한테 욕하는 거냐고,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세요. 좀 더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시고 이 문제들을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본인을 괴롭히는 이 못된 사람들을 그냥 본때를 보여주십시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자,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익명이고요. 짝사랑에 대한 얘기인데요. 안녕하세요. 제 고민은 짝사랑이에요. 제가 같은 학교 오빠를 약 이 년간 좋아해서 작년에 전화번호 고백을 통해 전화, 예? 작년에 전화번호 고백을 통해? 뭔 소리지? 아무튼 전화번호를 알게 됐는데 전화기가 포맷했는지 또 저를 누군지 모르더라고요. 어, 하필 같은 태권도라 이름을 직접 밝히긴 창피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어떻게 할까요? 그 오빠가 문자하면 단답 쩔고 그래요. 단답 쩔어도 좋더라고요. 제 고민 좀 들어주세요. 어, 일단은 이거 보내주신 분한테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그 남자분은 본인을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남자가 어떤 여자를 좋아하게 되면은 단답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본인한테 더 적극적으로 다가올 거예요. 근데 전화번호도 저장을 안 한 것 같고, 전화기를 포맷을 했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냥 저장을 안 한 것 같아요, 번호도. 근데 짝사랑이라는 게 누군가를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 감정만으로도 좋고, 원래 짝사랑이라는 게 잘 안 이루어져요. 이루어진다 해도 진짜 드문 경우고요. 근데 그 감정이 좋아서 계속 짝사랑을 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이제 짝사랑 말고 사랑을 하세요. 본인을 좀 좋아해주는 남자를 만나셔서 사랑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남자는 정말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면은 정말 적극적으로 다가옵니다. 아니면 진짜 용기를 내셔서 한번 고백을 해보세요. 되든 안 되든 간에 안 해보는 것보단 낫잖아요. 안 하고 끝나는 것보다는 후회가 덜 남을 거예요. 그러니까 고백을 해보시고 뭐 안 되면은 그냥 다른 사람 찾으시면 돼요. 경험이라는 게 생기고 이제 점점 성숙해지는 거니까. 세상에 정말 좋은 남자 많은데 이 년 동안 그 한 남자만 바라보고 있는 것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 이제 이 년 좋아했으면 됐습니다. 이제 고백을 한번 해보시고요. 안 되면은 다른 또 좋은 사람을 찾아보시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에요. 물론 내 눈에는 그 사람이 최고고 그 사람이 어, 전부일지 모르겠지만 또 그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다른 사람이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라서 너무 한 사람한테 목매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그 남자분이 본인을 좋아하는지 확인을 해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고백해보시고 잘 되면은 메일 주세요. <clears throat> 잘 됐다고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사연을 읽어봤는데, 아, 참 재밌는 사연 많네요. 하지만 근데 다 짝사랑 아니면 뭐 왕따 얘기, 이런 어린 시절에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계신데, 저는 그때 당시에 누군가가 해결해주지 않았어요. 들어주지도 않았고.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런 고민들을 보면 정말 네, 공감도 많이 가고, 한편으로는 도와주고 싶지만 본인이 해결하는 문제가 가장 크기 때문에 네, 저는 어떤 조언만 드린 거지 제 말이 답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정하는 거지 여러분들 인생이니까. 전 이렇게 진지한 게 참 좋아요. 전 원래 이렇게 진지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네, 영상 속에서는 막 까불까불하지만 실제로 보면 되게 애늙은이에요, 애늙은이. <laughs> 네, 다음 주도 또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요즘 뭐 하루에 하나씩 올리고 있는데 하루에 하나씩 못 올리더라도 좀 이해해주세요. 네, 저도 힘들어요. <laughs> 뭐 다른 바-, 야외 촬영이나 광고 촬영 같은 게 있을 때는 촬영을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점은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래도 하루에 꼭 하나씩 올릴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섭이는못말려 조섭이었습니다. 안녕!